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이런 것까지 알려줘 시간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의뢰인들이 궁금해하는 인터넷에서도 찾아보기가 힘든 아주 세세한 정보를 영상을 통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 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면허 취소 구제 행정심판으로 구제를 받은 경우 백십 일 정지에서 또다시 교육을 받으면 감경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수년간 직접 경험한 것으로 확실한 팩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십 일 정지로 감경이 된 경우에는 감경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없으며 설령 받는다고 해도 감경이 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오십 일 정지가 되는 것 아니냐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그 오해의 근원은 애초에 백 일 정지로 적발이 되었을 때 오십 일 감경 교육을 받으면 백 일 정지에서 오십 일 정지로 변경이 되는 데 있습니다. 이처럼 백 일 정지로 적발이 된 경우에는 다시 교육 감경이 가능하나 일 년 취소해서 백십 일 정지로 변경이 된 경우에는 교육을 받아 감경이 될 수는 없고 백십 일 동안은 운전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한편 감경을 받는 것과 관계가 없는 벌칙으로 받는 교육은 면허가 백십 일 정지로 구제가 되더라도 받으셔야 합니다. 다만 시간이 없어서 이 교육을 못 받는 경우에는 과태료로 대체를 할 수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세한 것은 도로교통공단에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십 일 정지 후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런 것까지 알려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